지금까지의 특성화고는 잊어라.
Don't even worry about it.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특성화고에서조차 대학 진학이 당연시 여겨졌는데요. 최근 들어 대졸 취업난이 심각해지면서 고등학교 졸업 후 바로 취직을 하는 고졸 취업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김진석 기자입니다.
정부가 고교 졸업생들의 취업률 증진을 위해서 전방위적인 지원 대책을 내놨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9급 공무원 채용에서 고졸자의 비율을 늘린다는 겁니다. 백길현 기자입니다.
정부가 취업이야? 오케이. 그럼 일만 말할 테니까 내 말 잘 들어. 아주 쉽고 분명하게 말할 테니까. 우리들처럼. 너 밀링 잘해? 기계 좋아해? 잘 알지도 못하고 좋아하지도 않는 기계 공부를 하려니 당연히 부담스럽고 힘들지. 그걸 처음부터 하루 종일 붙잡고 있으면 누구라도 지겹고 힘들지. 몇이라 흐지부지 결국에는 중도 포기. 중학생일수록 졸고해서 짧고 쉽게. 집중해서 하루에 딱 학교에서만 우리들처럼. 수업 시간, 쉬는 시간, 잠자면서 틈틈이. 알았어? 그리고 절대 복잡하게 공부하지 마. 쉽게 입학해야 취업도 쉽게 한다. 우리들처럼. 쉬운 전공 과목과 실전 같은 실습만 간단히 해보는 거야. 툭툭. 그러면 어느 날 취업이 저절로 툭 나올 테니까. 진짜 취업에 필요한 학교에 입학을 해. 우리들처럼. 걱정 마. 야, 너도 취업할 수 있어.
뭐, 일단 같은데 뭐 더 넣을 거 있지 않나? 아 맞다, 장학금 받았다며.
어, 그치? 나 충북장학금이라고 장학금 받았었는데 너도 장학금 받았었다 아니야?
응. 어 맞다, 대본에 장학금 받았지. 아 맞다, 내 그리고 내 삼성 꿈장학금이랑 동부청장금 진짜 한 개가 돼서 못 받았어.
응.
아씨, 한번 그건 패스하고. 어, 아 맞다, 니 도제 뭐 할만하나?
응. 도제? 아, 난 뭐 2학년 때 취업하고 이제 대학교 준비 중이지.
니 뭐 취업하는 건데 학교?
아, 뭐 피텍이라고 이제 회사도 다닐 수 있고 이제 대학교도 다닐 수 있어갖고 영남이공대 준비 중이지.
응. 좋네. 아, 영남이 가고 싶었는데. 아 맞다, 이제 아 이거 그 언제 추가? 아, 그냥 마지막에 때려넣자. 좋네. 응.
그.
여러분, 이제 집에 갈 시간이에요.
이제는 집으로 가야 할 시간. 안녕히 계세요.